페어웨이를 잘 지킨 양지호 선수의 두 번째 샷. 오, 좋아요. 이러면 이글 기회예요.
그렇습니다. 아주 가깝게 붙였기 때문에 확률이 높은 이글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엔 아내 말을 잘 들었을까요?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양지호 선수는 투온에 성공했고 지금 선두 장동규 선수와는 세 타 차인데요.
네, 성공을 시키게 되면 내일 마지막 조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네. 이글 펫. 네, 들어갑니다.
오, 됐습니다. 네.
한 바퀴를 돌면서 떨어집니다. 마지막 홀에서 기분 좋은 이글과 함께 선두와 한타차 공동 2위로 3라운드 마칩니다. 아슬아슬했어요.
네. 이제 본인은 들어갔다 했는데 끝에서 돌아서 살짝 걱정하는 모습이 있었죠.
네.
하지만은 다행히도 홀로 빨려 들어가면서 이글을 기록을 했습니다.
코리안 투어 2승에 도전하고 있는 양지호 선수도 마지막 홀 이글과 함께 오늘 4타를 줄이면서 공동 2위로 3라운드 마칩니다.
네. 이 대회 바로 직전에 블레이드 퍼터에서 mallet형 퍼터로 교체를 했다고 했는데 정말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네.